저 개인적으로는 프랑스식 이원집정제가 좋지 않느냐.
네.
저 똑같아요.
네.
대통령, 총리, 의회.
의회. 예. 예.
이러면은 좋겠다 하는데 제발 됐으면 좋겠어요.
네.
변희재라는 그 청년이 항상 우리 원장님 이름을 거론하면서 의장과 함께 대통령 내각제 지금 움직임이 물밑에서 있다.
내각제 간다. 네.
<laughs>
나는 내각제를 선호하지 않고 나는 독일식 이원집정제 개헌을 해야 된다.
그거는 이재오 장관님 작품인데.
그렇죠, 같이. 그리고 중대선거구를 해야 된다.
중대선거구제.
박지원의 친구들인 이재오, 김무성은 늘 오스트리아나 독일식 이원집정제를 주장했습니다. 일본이나 영국같이 왕이 있는 국가는 왕이 국가수반, 총리가 실제 통치자가 되는 순수 내각제를 합니다. 반면 오스트리아나 독일같이 왕이 없는 국가는 바로 매일 파티만 여는 이른바 왕 역할을 하는 대통령을 뽑고 실제 통치는 국회가 하는 이름뿐인 이원집정제, 즉 내각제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박지원이 강조하는 프랑스식 이원집정제는 외치는 대통령, 내치는 국회의 총리가 하는 실제 권력 분담형으로 해봤는데 맨날 대통령과 총리가 치고받고 싸워서 결국 대통령 선거와 국회 선거날을 맞춰 사실상 다시 대통령제로 복귀가 되어 대통령이 총리를 임명하여 한국의 한덕수 총리와 같이 얼굴마담이나 다름없습니다. 일반인들도 쉽게 이해하려면 독일의 메르켈 총리는 다 알아도 발터 슈타인마이어라는 대통령이 아직도 있다는 걸 거의 모릅니다. 반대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알아도 엘리자베트 보른 총리가 있다는 건 되게 모릅니다. 박지원이 주장하는 실제 외치와 내치 권력을 분담하는 프랑스식 이원집 정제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고 박지원의 내각제 동지들 중 그 누구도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를 독일, 오스트리아식 이원집정제. 윤석열은 술만 퍼마시는 대통령 자리로 모셔주고 통치는 국회가 하겠다는 거지요. 현재 박지원이 툭하면 김건희 특검 반대하는 이유는 내각제 세력은 윤석열에게 특검 수사를 막고 탄핵을 막아주는 대신 윤석열과 김건희 너희들은 술이나 퍼마시고 파티나 즐겨라, 이런 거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